안녕하십니까, 스플래시 세영님입니다. 아, 많이 달라졌죠? 카메라 좀 고쳐서 좀 많이 달라졌네요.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전에 저는 이거 한번 소개해드렸을 때 텐카나이트 소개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갖고 왔습니다. 자, 봉지 뜯었고요. 브레이븐이 주인공이죠. 그래서 블록을 변신하는 방법은 머리부터 빼주시고 방패랑 날개 칼을 빼주시면 블록식으로 모형이 되는데요. 그 다음에 블록을 변신하는 방법은 가슴을 접어주시고 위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대충 모형이 나오죠? 이렇게 팔을 내려주시면 이렇게 되잖아요. 반대쪽도 똑같이 내려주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가 이 회사가 뭐지? 회사인가? 여기 써있죠? IONIX. 됐다. 확인되고요. 아이고, 블록 변신한 방법은 여기서 이렇게 해주시고 내려주신 다음에 내려주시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프린트 한번 볼까요? 아이고, 죄송합니다. 됐습니다. 살짝 내려간 것 같은데 됐지 뭐, 이 정도면. 어쨌든 이랬습니다. 여기서 갑옷을 한번 껴주면 일단은 뭐 끼워주시고 여기도 껴주신 다음에 칼도 껴주시고 방패도 다 껴주시면 아이고, 브레이븐이 완성됩니다. 예. 아, 이거 힘들어라. 저기 다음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브레이븐 말고 브레이븐이지만 X모드인 브레이븐 X모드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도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는 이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흑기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플래시 형이었습니다.